여러분 안녕하세요. 컬러리스트 꿀쌤입니다. 오늘은 컬러리스트 실기시험 대비를 위한 그 첫 번째 그라데이션 연습하기 영상입니다. 컬러리스트 실기시험을 위해서는 조색도 하고 그라데이션도 제작하고 여러 가지 작업을 수행해야 하는데요. 오늘은 이 그라데이션 연습을 위해서 물감을 갖고 한번 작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준비 재료는 다음과 같습니다. 고무 매트 먼저 준비해 주시고요. 그리고 넓적붓 두 자루, 가위, 포스터 물감, 커터 칼과 함께 물통, 그리고 30cm 자 준비해 주셔야 하고 8절 사이즈 켄트지, 종이 팔레트 각각 한 장씩 필요합니다. 자, 이 재료들은 지난번에 재료 소개 영상에서 한번 보여드린 적이 있죠. 아직 그 영상을 안 보신 분은 꼭 먼저 시청하고 오시기 바랍니다. 이 재료 중에서 물감, 그러니까 이렇게 세 개의 물감은 cyan, 마젠타, 옐로우 빛을 띠는 걸로 준비해 주시면 되는데요. cyan 같은 경우는 물감명 cerulean blue, 마젠타는 물감명 마젠타, 옐로우는 물감명 미들 옐로우 준비하시면 되겠습니다. 만약에 나는 꿀쌤이 갖고 있는 저 물감 없는데 혹은 부족한데 하시는 분들은 비슷한 느낌을 가진 물감으로 대체하셔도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꼭 이 파랑색이 아니라 남색, 자주색이 아니라 빨강색, 웜한 노랑색이 아니라 쿨한 노랑색 준비하셔도 문제없다는 뜻입니다. 이렇게 준비하셨다면 저와 함께 작업을 시작해 볼 텐데요. 제가 지금 사용할 연습용지, 이것도 여러분이 다운받으실 수 있어요. 파일은 제가 운영하는 컬러리스트 꿀쌤스터디 네이버 카페에서 보실 수 있습니다. 유튜브 영상 더보기란 카페 링크 클릭하시거나 cafe.naver.com/designsky 주소창에 입력하신 뒤에 접속하시면 메뉴가 보일 거예요. 이 중에서 컬러 정보 and 실기 자료 클릭하시면 제목에 유튜브 컬러리스트 그라데이션 제작 연습하기 라는 글이 있습니다. 이 게시글 안에 PDF 파일 업로드 되어 있어요. 이건 당연히 상업적으로 이용하시는 거는 절대 안 되고 개인적으로 이렇게 제 영상 보시면서 준비하실 때만 쓰셔야 합니다. 자, 이렇게 이 용지까지 출력해서 준비하셨다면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테이블 위에 고무 매트 먼저 올려놓으시고 켄트지를 먼저 자르는 작업부터 할게요. 이 칸 크기를 한 칸당 2cm로 제작해 놨기 때문에 종이 폭이 2cm가 되게끔 커팅해 주시면 됩니다. 자, 켄트지를 지금 한번 잘라 볼게요. 이렇게 쭉쭉 이렇게 잘라주시면 됩니다.
이게 띠 모양으로 생겨서 저는 이걸 띠지라고 부르는데요. 8절 사이즈 한 장 다 잘라주시면 되고 그럼 한 이 정도 나오게 됩니다. 다 자른 종이는 이렇게 뭉쳐서 한쪽에 잠깐 놔주시고요. 이제 고무 매트 위에는 종이 팔레트를 놓겠습니다. 팔레트는 가로로 넓게 펼쳐놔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놔주시면 되고요. 팔레트 양 끝부분에 옐로우와 마젠타 두 물감을 짜주세요. 물감을 짜실 때 양은 대략 500원 동전만하게 짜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붓은 물에 한번 살짝 빨아서 물기를 탈탈 제거하신 후에 각 물감을 이렇게 붓에 한번 묻혀보시면 되겠습니다. 물감을 묻히실 땐 붓 양쪽 면에 골고루 잘 묻을 수 있게끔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보이시죠? 이 상태에서 일단은 아무것도 섞지 않은 옐로우 물감, 아까 자른 띠지에 한번 발라볼게요. 여러분도 똑같이 저 따라서 한번 발라보시면 됩니다. 자, 바를 때는 나중에 이걸 말려서 연습용지 칸 안에 부착할 것이기 때문에 이 칸 크기에 맞게 바르셔야겠죠? 정사각형 딱 맞게 칠하면 안 되고 약간은 여유 있게, 위아래로 조금 여유 있게 이렇게 저처럼 발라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우측에 마젠타 물감 있죠? 이 물감을 살짝 붓 끝에 묻혀서 옐로우 영역에 가져갑니다. 이렇게 섞어주세요. 그럼 이제 옐로우에 마젠타 물감이 소량 섞이면서 색상이 약간 붉어지는데 우리 눈에는 그게 그렇게 크게 눈에 띄진 않죠. 혼합 비율상 옐로우가 상당한 상태에서 마젠타 물감을 살짝 넣었기 때문에 당연히 육안상으로는 변화된 모습이 잘 보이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분명히 약간의 변화는 생긴 상태예요. 자, 아까 발랐던 띠지 바로 아래쪽에 연이어서 똑같이 발라줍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마젠타 물감을 살짝 붓 끝에 묻힌 후에 다시 옐로우 영역에 가져와서 섞어주고 또 똑같이 발라줍니다. 이렇게 계속 반복을 하시면 되고, 이 과정은 제가 배속을 높여서 약간 빨리 감기를 해볼게요.
자, 이렇게 색이 점점점 변화하는 과정이 눈에 띄죠. 팔레트 중간 영역 정도까지 왔는데 이제 옐로우에서 마젠타로 이렇게 변화시킨 만큼 반대로 마젠타에서 옐로우로도 변화를 한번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사용하던 붓은 이렇게 놔주시고요. 반대쪽에 마젠타 물감을 묻힌 붓으로 갈아타시고 아무것도 안 섞은 채로 한번 일단은 발라주시고요. 이 다음에 옐로우를 소량 붓 끝에 묻혀서 마젠타 영역으로 가져오겠습니다. 마찬가지로 팔레트 영역 안에 섞어주시면 되고 발라주시면 됩니다. 이 과정도 빨리 감기를 좀 해볼게요. 자, 이렇게 옐로우와 마젠타를 조금씩 서로 반대 방향으로 섞어가면서 중간 과정까지 혼합을 마친 상태이고요. 여러분 저 꿀쌤처럼 이렇게 혼합을 해서 팔레트상에 예쁜 그라데이션 모양이 만들어졌다면 이제 그만 붓은 놓으셔도 되겠습니다. 팔레트는 뜯고 이제 연습용지에 배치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제 용지에 배치를 한번 해볼 건데요. 일단은 가장 처음에 발랐던 순수한 옐로우와 순수한 마젠타 양 끝에 배치를 하고 나서 이 가운데 비어있는 칸까지 한번 배치를 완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양 끝에 먼저 색 먼저 부착해 보도록 할게요. 딱풀 이용해서 저는 이렇게 부착했어요. 자, 지금 양 끝에 부착된 색 제외하고 가운데 빈칸이 총 8칸이네요. 그렇기 때문에 변화하는 모습이 자연스럽게 보이려면 너무 한쪽으로 몰아서 배치를 하시면 안 되겠죠? 아까 전에 띠지에 이용해서 발랐던 색들을 커팅을 해서 이렇게 쭉 일단은 나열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양 끝에 부착한 옐로우와 마젠타 제외하고 가운데에 들어와야 될 색이 총 8칸인데 한번 이제 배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배치를 할 때는 너무 옐로우에 가깝게만 배치돼도 안 되고 너무 마젠타에 가깝게만 배치돼도 안 되고 전체적으로 균등하게 자연스럽게 보일 수 있도록 배치하시는 게 키포인트입니다. 한번 이 안에 배치를 해볼 건데 물 흐르듯 자연스럽게 점진적인 변화를 보일 수 있게끔 배치를 하는 것에 신경을 많이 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중앙 부분부터 배치를 해 나가시면 조금 자연스러운 변화를 만들어 나가기가 더 수월하시거든요. 저처럼 한번 이렇게 배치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넣었다 뺐다 하시면서 배치를 계속 수정해 주세요. 전체적으로 봤을 때 자연스러운 느낌이 잘 든다면 커팅까지 해서 정사각형 크기에 맞게끔 부착까지 완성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딱풀을 이용해서 이 칸 안에 부착하도록 했어요. 자, 지금 이렇게 전체적으로 배치를 한번 끝내봤는데 왼쪽에서부터 오른쪽까지 쭉 자연스러운 느낌이 들게끔 한번 배치를 끝내보았습니다. 이 아래에 이렇게 짜투리 남은 컬러칩들은 사실상 이제 이 안에 들어올 수 없는 탈락된 애들이기 때문에 다 버려주시면 돼요. 아까 전에 작업했던 팔레트랑 비교를 해보시면 확실히 좀 점진적인 느낌이 잘 반영이 되게끔 배치가 된 모습이 보이죠. 배치를 하실 때는 특정 구간이 너무 튀어 보인다든지 혹은 변화가 없다든지 그렇지 않도록 신경 써주시는 게 중요하겠습니다. 저는 이렇게 옐로우와 마젠타 물감을 이용해서 연습용지의 가장 첫 줄을 완성을 했고요. 여러분은 이제 꿀쌤 작업 영상을 참고하셔서 두 번째 그리고 세 번째 줄까지 모두 완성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컬러리스트 실기시험은 이 재료들과 친숙해지고 그만큼 내 손의 감각을 익히는 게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오늘은 간단한 버전의 그라데이션 제작 연습하기 한번 해봤는데 앞으로도 영상 시청하시면서 하나하나 따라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유튜브용 영상을 본격적으로 한 지가 얼마 안 돼서 촬영하고 편집하는데 시간이 엄청 오래 걸리더라고요. 좀 익숙해질 수 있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그럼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꼭 해주시고요. 앞으로 업로드되는 새 영상들 바로바로 받아보시면서 함께 시험 준비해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꿀쌤이었습니다.